생각하고 있었어.
네. 소금을 뿌린 다음에 대일밴드를 붙여줘. 어우씨.
케이티엑스는 계속 두려워가지고 열 시 사십 분 도착인 차인데 지금 열 시 한 이십오 분쯤에 도착해서 주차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불안해요, 늘. 아침에 오면서 커피 한 잔 내려왔어요. 오늘도 해야 할 일도 많고 가야 할 곳도 많고.
내 부동산이랑 얘기해보고 장롱 미리 넣어도 되, 되지 않을까? 그것도 물어봐야 된다. 주차 어떻게 하는지.
그래, 생각하고 있었어.
어, 이런 것도 예쁘다.
어, 그러니까 괜찮다, 디자인이 엄청.
이거 그치? 귀엽다.
음.
나 화장대도 없는데.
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 이거 내가 봤잖아, 이거. 그래, 이거네. 이거다, 그치?
응, 예쁘다.
써.
어, 그래.
그냥 이렇게 해서 썼어, 계속.
알겠어.
이 거울 이렇게 놔도 되지 않을까?
너무 귀엽지 않아? 지금 여기 있는 거 세일하는 건데.
손잡이 봐.
컬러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예쁘다.
그러니까 파스타 같은 거 담으면 너무 예쁘겠는데?
어, 나도 그 얘기하려고 했다. 비슷한. 귀엽네.
구천 원. 헉, 가격도 괜찮다.
음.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수박바 딱이네.
어머, 귀여워라.
수박바네, 완전. 어, 이거 봐라. 귀엽다.
진짜 귀엽다.
와, 군밤 맛있겠다.
그러니까. 군밤, 지포, 지포도 오랜만이다. 응.
어.
번데기도 있어. 군밤이랑 지포 사갈까?
응.
옥수수는 배부를 것 같아.
그래, 맞아.
지포. 네.
지포 두 마리 삼천 원.
네. 군밤은요?
군밤은 만 원.
그렇게 주세요.
만 원에 몇 개예요, 군밤?
열다섯 개.
응.
예? 뭐 드릴까요?
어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국물하고? 와, 맛있겠다. 뜨거워?
어. 어. 치약을 바르고 소금을 뿌린 다음에 대일밴드를 붙여줬어.
응.
물집 안 생겼어.
아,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
오, 신기하네.
그러면 또 외국 사람들은 또, 아, 감사합니다 하잖아. 그런 것도 없다, 쟤들은.
음. 음.
외국인들은 어떻게 알고 여기 오는 거지?
불국사니까.
아, 불, 아, 불국사.
겹벚꽃 때문이 아니고. 음.
음,
경주 오면 관광지니까.
음, 맛있다.
와, 밤.
밤이 엄청 부실하다.
음. 맛있어. 밤 너무 맛있다. 새우 먹어. 와, 밤 너무 괜찮다. 아, 죽인다. 익숙해지면 괜찮다대.
음. 그러니까 보이다가 어떤 때는 또 막 보이다가 막 이래.
맞아, 좋다 하더라. 나도 얘기는 많이 들었어. 손 버린 김에 쥐포 좀 뜯어봐. 로션 발라가지고 로션 맛난다. 더 예쁜 것 같아.
높이가 육백이면 낮은가?
글쎄, 보통 화장대가 어떻게 되지?
까마귀가 우리 주위를 계속 배회하네. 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얘는 칠백오십구야.
높이가?
응.
아까 그거는.
육백.
아, 차이가 있네.
그러니까 십육 센티미터 차이 나.
어, 그러면은 칠백 그걸로 하는 게 낫겠다.
그치?
어.
아까도 좀 너무 낮지?
어.
국민정화하게 보내드리려고 열심히
음, 예뻐.
어, 이거 장난 아닌데? 어, 길에? 진짜?
음, 너무 예쁘다.
또 버리고.
My back is so big.
음. 아, 이게 너무 아쉽네.
어, 왜 점점 어두워지지?
와, 예뻐.
미쳤다, 여기. 어, 엄마, 그렇게 해서 봐봐. 어. 우와.
다르잖아 라고 좀 해줄래? 어떻게 해야 돼?
이러는 거야. 어, 네, 오세요. 이러고 왔어, 아가씨가. 아가씨가 왔는데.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꽃돈대패 가시는 분이죠?
예.
얘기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민주당의 편을 들어가지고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릇된 겁니다. 근데 벌써부터 이거를 마치 의...
그냥 뭐 있는지 구경.
고사리 구워봤어?
뭐? 고사리? 아, 먹어봤지.
고사리. 너무 맛있더라.
그래. 맛있지.
예술이더라, 진짜.
돼지기름은 먼저에서 안 맛있겠니?
근데 고사리가 짱이더라.
고사리가 더 맛있다, 고기보다. 음,
나도 전에 와서 고사리를 더 많이 먹었어, 고기보다.
맛있다.
아, 조심해. 음.
엄마 이거 샐러드 맛있다.
어, 맛있어, 먹어봐. 근데 그게 두부도 있고, 물만두도 있고, 막 그랬잖아. 나는, 나는 어묵하고 파채 넣어왔어.
어묵 넣는 게 제일 좋다.
아, 근데 김치 들어가니까 냄새 너무 좋아, 지금.
그러니까. 어우씨.
좋아, 좋아. 아, 국물 미쳤다.
예술. 예술.
왜 거기서 막 대나무도 보고 내렸어.
어.
있어.
음,
그 수영장 같은 거 있어. 이 꽃 냄새.
어, 냄새 너무 좋아. 헤렌시 아파트 보이는 거 보니까 다 왔지?
어, 뭐야?